유월 십일 헐몬의 이슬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일 절로 십오 절. 환난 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사백 명 가량이었더라. 아둘람 사람들, 작은 이들의 아주 작은 세상입니다. 큰 세상에서 크고 작은 환난을 겪고 빛이 없는 곳으로 들어와서 다윗과 함께 살아보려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동굴에 들어와서는 세상살이를 한탄하면서 눈물만 쏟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살아갈 줄 알았는데 전혀 그렇게 하지 않은 것입니다. 도리어 동굴 안에서는 찬양이 끊어지지 않습니다. 한껏 흥이 오르면 비파와 수금도 치고 더 용기를 내서 힘다해 나팔을 불기도 합니다. 그렇게 서로 마음을 모아 예배하면서 그들은 빛이 없던 아둘람을 빛이 가득한 지성소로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그곳을 하늘 궁창으로 덮어주셨고 인자와 자비하심으로 품어주셨습니다. 아둘람을 더 깊은 동굴로 만들기 위해 손들로 긁고 긁은 벽은 어느 사이에 손으로 수놓은 지성소의 휘장같이 되었습니다. 아, 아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그래도 살아야지. 그래도 더는 지금의 형편에 눌리지 않고 저도 아둘람 찬양을 부르겠습니다. 지금 여기의 상황에서도 기어이 찬양하겠습니다.